오늘은 flex battle 할 겁니다.
Flex battle이 뭐죠?
Flex battle이란 아우라를 꺼내요, 하나. 그리고 상대보다 좋은 아우라를 꺼내요. 계속 하다가 마지막에 더 좋은 아우라를 갖고 있는 사람이 이기는 그런 자존심 배틀입니다. 대진표도 짜서 왔습니다. 이렇게. 아, 뭐야.
어, 뭐예요? 저 대진표 뭐예요? <laughs>
이번 flex battle에서 이긴 사람에게는 저희 채널의 배너를 일주일 동안 자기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권한을 드립니다.
와, 짝짝짝.
고동스.
와.
일단 탱키는 가볍게 이겨야겠다.
타웨님 그리고 루미너스님 여기 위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루미너스님.
살짝 살짝 갑시다.
예.
오른쪽부터 시작.
아.
아, 제가 켜요?
오! 오! 응! 응!
아, 뭔 소리야 이거. 아이,
오!
어, 뭐야? 어, 미친.
뭐야?
뭐야?
어어어.
어?
아니, 물었어.
어? 아, 교양국이야, 교양국이야.
<laughs>
괜찮아.
자, 시데리움 나왔습니다.
진짜 진짜 진짜.
왼쪽 어떤 걸 내실 건가요?
어, 저는 이 꿀
졌어요?
없어. <laughs>
이게 이게 실랑이.
오케이. 탑의 승!
아.
와, 짝짝짝.
야.
어, 크리탈이야.
버추얼 배틀.
오. 살 트릭스.
센티널.
아, 터치.
아, 일로드.
어, 아,
어휴.
랄로.
좋습니다. 노력해 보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두 번째 승 후추커님.
저는 참고로 아우라 다 보여드릴 겁니다.
자, 이제
아, 완
어머나.
세 번째 턴원 들어갑니다.
이겨라 멜트.
자, 자,
자, 아주 낮은
아,
아, 이러 이.
시작입니다.
그냥 제네시스.
디비언트. 어, 뭐 바로 심포, 바로 그냥
엑소틱 보이드.
자, 억대 점점 올라갑니다.
바로 그냥 아틀라스.
바로 그냥 어비살 헌터.
바로 그냥 가르강티아로 그냥.
나 바로 그냥 사도.
바로 그냥 이 크아스에트 해상으로.
이제 못 이기는 루미노시티.
아, 졌다.
아.
<laughs> 와, 이기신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아, 생각보다 너무 쉽네요.
배너를 일주일 동안 바꿀 수 있는 권한을 드립니다.
아, 야.
와, 부럽다. 밟아 밟아.
와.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계급장 떼고 맞짱 떠봤습니다.
어우.
바이.
배너로 정지 먹여.